시작! 얘들아! 말씀읽자! 엄마! 말씀 읽어주세요. 자, 오늘의
본문은
거짓 가르침에 대한 주의,
섬길 수 있는
것에 대한 감사, 기도에
대한 가르침,
감독과
집사의
자격, 교회 지도자가
할 일,
성도들을 대하는 태도, 믿음의
선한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원한 생명을 꽉 붙잡으라는 바울의 편지를 따라 마음 다해 읽어보자. 사랑하고 축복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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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laughs> 하연아, 하연이는 친구들한테 편지를 언제 써? 왜 써?
나는
응.
친구가 나랑 같이
응. <laughs> 같이.
나랑 같이 놀이터도 가고 그 다음에 할머니도 같이 했어.
아, 같이 해서 고마울 때? 또 같이 하자고 할 때?
응.
오늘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한테 쓴 편지야. 하연이처럼, 뭐야? 하연이처럼 마음을 표현하고 당부할 말이 있어서 편지를 쓴 건데, 이름 써있네. 그런데 이 내용 중에서 엄마는 가장 기억에 남은 게 바울이 디모데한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싸움은 평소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안 해야 되는 거, 그치? 근데 믿음을 위해 <laughs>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laughs> 믿음의 선한 싸움도 싸워서 이겨야 한대. 응. 우리가 마음이나 <laughs> 생각이나 행동 중에서 꼭 싸워서 이겨야 되는 선한 싸움이 뭐가 있을까요? 믿음을 위해서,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되는 그런 생각이나 마음은 뭐가 있을까?
그게 뭐였더라?
<laughs> 뭐가 있을까?
어떤 거를 안 하는 게 내가 믿는 어린이로서 좋은 모습일까?
엄마 말 잘 들어.
엄마 말 잘 듣는 거, 엄마 말 안 듣는 거를 싸워서 이겨야 돼.
원래 유치원에서 장난감
<laughs> 몰래 유치원에서 장난감 안 가져오는 거 가져오고 싶은 마음을 싸워서 이겨야 돼?
응.
오, 멋있는데. 맞아. 그러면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이기는 거야. 화이팅!
엄마,
윤희도 화이팅! 머리가 그랬죠. 윤희도 화이팅! 믿는 예쁜 어린이가 되세요. 알았죠? <laughs> 네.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화이팅! 오늘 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보자. 알았지?
응.
우리 영차 영차 화이팅 한번 할까? 영차!
영차, 영차.
영차! 화이팅! 디모데전서 1장에서 6절 말씀. 1장. 바울이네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라네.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과 우리의 희망 그리스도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사도가 되었지. 디모데에게 곧 믿음 안에서 나의 참된 아들인 그대에게 이 편지를 보내네. 은혜, 한결같은 사랑, 평화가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으로부터 내리기를 비네. 마케도니아로 가면서 내가 그대에게 에페수스에 머물러 있으라고 부탁했었지. 그대가 몇몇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다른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네. 또 신화와 끝없는 계보에 관심을 쏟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었지. 이런 것들은 믿음 안에서 실현되는 하나님의 계획에 보탬이 되기보다는 쓸데없는 억측을 불러일으키는 것들일세. 그 명령의 목적은 사랑이라네. 깨끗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꾸밈없는 믿음에서 솟아나는 사랑 말일세. 그들 가운데 몇몇은 빗나가서 알맹이 없는 토론에 빠져버렸지. 그들은 율법 선생이 되고 싶어 하는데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또 자기들이 무슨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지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네. 율법이 좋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 사람이 적법하게 사용만 한다면 말일세. 이것을 알아두어야 하네. 율법이 마련된 것은 올바른 사람 때문이 아니네. 무법한 사람들과 제멋대로인 사람들, 불경건한 사람들과 죄짓는 사람들, 하늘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들과 세상에 물든 사람들 때문이네. 아버지를 죽이는 사람들과 어머니를 죽이는 사람들, 살인하는 사람들 때문이네. 음란한 짓 하는 사람들, 남자와 잠자리하는 남자들, 사람을 팔아먹는 사람들, 거짓말하는 사람들, 맹세를 어기고 위증하는 사람들 때문이지. 또 그 밖에 건전한 가르침에 맞서 다른 짓을 하는 사람들 때문이지.
건전한 가르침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어울리는 것이네. 그 복음을 바로 나한테 믿고 맡겨주셨네. 나는 감사드린다네. 나를 능력 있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께 말일세. 주님이 나를 믿을 만하다고 여기셔서 섬김의 직무를 맡겨주셨기 때문이지. 이전에 나는 하나님을 모독하던 사람, 박해하던 사람, 시건방진 사람이었네. 그런데도 주님이 나에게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셨네. 내가 믿지 않을 때 모르고 그렇게 했기 때문이지. 우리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흘러넘쳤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자라난 믿음과 사랑도 함께 흘러넘쳤네. 이 말씀은 믿을만하고 전적으로 받아들일만하네. 곧 그리스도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라는 말씀 말일세. 바로 내가 죄인들 가운데 으뜸이네. 그렇지만 이런 까닭에 내가 한결같은 사랑을 받았지. 그것은 먼저 나를 본보기로 삼아 그리스도 예수님이 무한히 참으셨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신 걸세. 머지않아 예수님을 믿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도록 하신 것이지. 영원하신 임금, 썩지 않고 보이지 않고 한 분뿐인 하나님께 명예와 영광이 영원토록 있기를. 아멘. 아들 디모데, 이 지시를 내가 그대에게 맡겨두네. 이것은 그대한테 이전에 내리신 여러 예언에 따른 것일세. 그 예언들에 힘입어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하시게. 믿음과 선한 양심을 지니시게. 몇몇은 이 양심을 밀쳐내 버렸고 믿음에서는 파선을 당했네. 그렇게 된 사람들 가운데 후메나이오스와 알렉산더가 있지. 나는 그들을 사탄에게 넘겨주었네. 그것은 그들이 벌을 받아 교훈을 얻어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네. 2장. 그러므로 권유하네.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탄원기도, 기도, 중재기도, 감사기도를 하시게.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리하시게. 그리하여 우리가 모든 면에서 경건하고 고결하게 말썽 없고 조용한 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말일세. 이것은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꺼이 받아들여 주실 만한 일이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과 또 진리를 깨달아 아는 데 이르는 것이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네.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일세. 그분이 모두를 죄에서 풀어주기 위한 몸값으로 스스로를 대신 내주셨네. 이것은 적절한 때에 주신 증거라네. 이를 위해 하나님이 바로 나를 선포자와 사도로 세우셨네. 내가 참말을 하고 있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닐세. 나는 믿음과 진리로 다른 민족들을 가르치는 교사일세. 그러므로 나는 모든 곳에서 남자들이 기도하기를 바라네. 화내거나 말다툼하는 일이 없이 고결한 손을 들고서 말일세. 마찬가지로 여자들은 단정한 복장을 하고서 수수하고 절제 있게 스스로를 꾸미기 바라네. 머리를 화려하게 닦거나 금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꾸미지 않기를 바라네.
하나님을 받들어 모시기로 공언한 여자들에게 어울리는 것, 곧 선한 행동으로 꾸며야 하네. 여자는 모든 일에서 자기 도리를 지키면서 조용히 배워야 하네. 나는 가르치는 것을 여자들에게 허락하지 않네. 남자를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것도 허락하지 않네. 여자는 조용히 있어야 하네. 아담이 먼저 지으심을 받았고 그 다음이 하와였으니까 말일세. 아담이 속아 넘어간 것이 아니라 그 여자가 속아 넘어가서 엇나갔었네. 그러나 여자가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머물러 절제 있게 살면 아이 낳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것이네. 이 말씀은 믿을 만한 것이네. 3장. 누군가가 감독 직무를 열망한다면 그는 좋은 일을 갈망하는 것일세. 그러므로 감독은 흠잡힐 데가 없어야 하며 한 여자의 남편이어야 하네. 그에게는 절제력, 분별력, 존경받을 만함, 손님 대접하기를 좋아함, 잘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네. 그는 포도주에 빠지지 않고 남을 괴롭히지 않아야 하네. 그 대신 너그럽고 싸우지 않고 돈을 좋아하지 않아야 하네. 자신의 가정을 잘 이끌어야 하고 모든 면에서 고결함을 유지하면서 자녀들이 도리를 지키게 해야 하네. 누군가가 자신의 가정을 잘 이끌 줄 모른다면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보살피겠나. 갓 입교한 사람도 안 되네. 그가 거들먹거리다가 마귀의 심판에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네. 교회 바깥 사람들한테서도 평판이 좋은 사람이어야 하네. 그래야만 욕을 먹는 일과 마귀의 올가미에 떨어지는 일이 없을 걸세. 이와 마찬가지로 집사들도 고결하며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으며 포도주에 찌들지 않으며 부끄러운 이득을 탐내지 않는 사람이어야 하네. 깨끗한 양심 속에 믿음의 비밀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어야 하네. 이런 사람들을 먼저 검증해서 가려내야 하네. 그런 다음 비난당할 것이 없는 것으로 확인된 경우에 집사로 섬기게 해야 하네. 이와 마찬가지로 여자들도 고결하며 남을 헐뜯지 않으며 절제력 있으며 모든 면에서 믿을만해야 하네. 집사들은 한 여자의 남편이어야 하며 자녀들과 자신의 가정을 잘 이끄는 사람이어야 하네. 집사로 잘 섬긴 사람은 좋은 평판을 얻게 된다네. 또 그리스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에 확신이 커진다네. 내가 그대한테 빨리 가기를 희망하면서도 이런 것들을 그대에게 써 보내네. 그것은 내가 가는 것이 늦어질 경우에 그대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를 알도록 하기 위해서라네. 하나님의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며 진리의 기둥과 터전이네. 다들 고백하다시피 경건의 비밀은 대단한 것이네. 그분은 육신을 입고 나타나셨네. 성령님 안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으셨네. 천사들에게 나타나 보이셨네. 민족들 가운데 선포되셨네. 세상이 그분을 믿었네. 그분은 영광에 둘러싸여 들려 올라가셨네.
4장. 성령님이 똑똑히 말씀하시네. 마지막 때가 되면 몇몇 사람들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갈 걸세. 그래서 속여 헤매게 하는 영들에게 또 귀신들의 가르침에 관심을 기울일 걸세. 그런 가르침은 거짓말쟁이들의 위선의 뿌리를 둔 것이지 그 양심이 불로 지져진 듯 마비되어 있는 거짓말쟁이들 말일세. 그들은 결혼하는 것을 금지하고 음식물들을 멀리하려고 한다네. 그러나 음식물들은 하나님이 진리를 믿고 깨달아 아는 사람들이 감사함으로 받아먹도록 창조하신 것이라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좋은 것이네. 내버릴 것이 하나도 없지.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말일세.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룩해지기 때문이라네. 그대가 이런 것들을 형제자매들 앞에 내놓는다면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좋은 섬김이 될 걸세. 믿음의 말씀들과 그대가 뒤따르고 있는 선한 가르침의 말씀들로 양육을 받으면서 말일세. 저속하고 허황한 신하들을 물리치시게 스스로를 훈련시켜 경건에 이르도록 하시게. 몸을 훈련시키는 것은 조금 유익하지만 경건은 모든 면에서 유익하니까 말일세. 경건은 지금 세대와 장차 올 세대에 누릴 생명을 약속해주는 것이네. 이 말은 믿을만하고 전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것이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힘들어 일하고 애써 싸우고 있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있기 때문이지. 모든 사람의 구원자이신, 특히 믿는 사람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말일세. 그대는 이것들을 단단히 일러주고 가르치시게. 아무도 자네가 젊다고 깔보지 못하게 하시게. 오히려 믿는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시게. 말과 생활 방식과 사랑과 믿음과 순수함에서 말일세. 내가 갈 때까지 읽어주는 일, 권유하는 일, 가르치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시게. 그대 안에 있는 은혜의 선물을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여기지 마시게. 장로회가 손을 얹어 안수할 때의 예언을 통해 그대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을 말일세. 이런 일들에 자질을 길러 갖추시게, 이런 일들에 매진하시게, 그리하여 그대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음이 모두에게 드러나 보이도록 하시게. 그대 자신에게 또한 가르치는 일에 마음을 쓰시게. 그것들을 꾸준히 계속하시게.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 자신도 구원하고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이기 때문이네. 5장. 나이 든 남자는 꾸짖지 말고 아버지를 대하듯 권유하시게. 젊은 남자들은 형제를 대하듯 권유하시게. 나이 든 여자들은 어머니를 대하듯 권유하시게. 젊은 여자들은 자매를 대하듯 모든 면에서 순수하게 권유하시게. 남편을 여인 여자들, 곧 정말로 남편 여인 여자로 살아가는 이들을 받들어 모시게. 남편 여인 어떤 여자에게 자녀나 손주가 있다면 그들이 먼저 자기네 집 식구에게 도리를 다하고 부모에게 은혜 갚아 드리기를 배워야 하네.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받아주실 만한 일이기 때문일세. 정말로 남편 여인 여자로서 혼자 남겨진 이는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탄원기도와 기도에 밤낮으로 달라붙어 지내지. 그러나 제멋대로 사는 여자는 살아있으나 죽은 셈이네. 이런 것들을 단단히 일러주시게. 그리하여 그들이 흠잡힐 데 없게 되도록 하시게. 누군가가 자기 친족을, 특히 한 집 식구를 돌보지 않는다면 그는 믿음을 저버린 것일세. 안 믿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인 것이지. 남편 여인 여자로 등록되려면 60세가 넘어야 하고 한 남자의 아내였어야 하네.
여러 좋은 일로 평판이 나 있어야 하네. 자녀를 키웠거나 낯선 손님을 대접했거나 성도들의 발을 씻겨주었거나 하는 일들로 말일세. 또 억눌리는 사람들을 도와주었거나 온갖 선한 일을 뒤쫓아 다닌 일로 말일세. 한편 남편 여인 여자 가운데 젊은 여자들은 등록을 거절하시게. 몸의 욕구가 끌어올라 그들을 그리스도님으로부터 떼어놓으면 그들은 결혼하고 싶어 할 것이기 때문이네. 그들에게는 심판이 있을 걸세. 처음에 신의를 저버렸기 때문이지. 게다가 일하지 않고 이 집 저 집 돌아다니는 생활을 배워 익힐 것이네. 일하지 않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아무 말이나 떠들어대며 남의 일에 끼어들 걸세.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을 떠벌리면서 말일세. 그러므로 나는 젊은 여자들은 결혼하여 자녀를 낳고 집안을 꾸려나가길 바라네. 욕할 생각으로 맞서는 사람에게 어떤 빌미도 주지 않길 바라네. 이미 몇 명은 완전히 엇나가서 사탄을 뒤따라가 버렸다네. 어떤 믿는 여자에게 친척 중에 남편 여인 여자들이 있으면 그가 그들을 도와주길 바라네. 교회가 부담을 지지 않게 하시게. 그래야 교회가 정말로 남편 여인 여자들을 돕게 될 걸세. 앞에서 잘 이끄는 장로들은 두 배로 존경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해야 하네. 특히 말씀과 가르치는 일에 애쓰는 분들이 그러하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기 때문이지. 소가 곡식을 밟아 떨 때에는 입에 망을 씌우지 마라. 또 이런 말씀도 있네. 일꾼은 자기 품값을 받을 만하다. 장로를 거스르는 고발은 받아들이지 마시게. 증인이 둘이나 셋이 있지 않으면 말일세. 죄 짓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질책하시게. 그래야 다른 사람들도 두려움을 가지게 될 걸세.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님과 선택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단단히 일러두네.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이런 것들을 지키시게. 어떤 일도 한쪽으로 치우쳐서 처리하지 마시게. 아무에게도 성급하게 손을 얹어 안수하지 마시게. 다른 사람들의 죄에 같이 얽혀들지도 마시게. 스스로를 순수하게 지키시게. 더는 물만 마시지 말고 포도주도 조금 쓰시게. 위장과 그대가 자주 앓는 병을 생각해서 말일세. 몇몇 사람들의 죄는 분명히 드러나서 그들보다 앞서 재판정으로 간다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죄가 드러나지 않은 채 그들을 뒤따라가기도 하지. 마찬가지로 좋은 일들도 분명히 드러나고 지금 드러나지 않은 일들도 감추어져 있을 수는 없다네. 6장. 멍에 아래에 있는 종들은 누구나 자기 주인을 모든 면에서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으로 여겨야 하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이름과 그 가르침이 모독을 받지 않도록 말일세. 예수님을 믿는 주인을 둔 종들의 경우 주인이 믿음의 형제자매라고 해서 주인을 깔보아서는 안 되네. 오히려 더 잘 섬겨야 하네. 그 좋은 섬김의 혜택을 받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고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일세. 그대는 이런 것들을 가르치고 권유하시게. 누군가가 다른 것을 가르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건전한 말씀과 경건에 어울리는 가르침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해보세. 그렇다면 그는 이미 우쭐해져 있는 걸세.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논쟁과 말싸움을 벌이는 병에 걸린 것이지. 그런 것들로부터 시샘, 다툼, 헐뜯는 말, 악한 의심이 생겨난다네.
끊임없는 마찰이 일어나지. 정신이 썩어서 진리에서 멀어진 사람들 사이에서 말일세. 그들은 경건을 이득의 수단으로 생각하네. 사실 경건은 크게 이득이 되지. 지금 상태에 만족할 줄 안다면 말일세. 우리가 세상에 가지고 온 것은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세상에서 가지고 나갈 수 없기 때문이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우리는 이것들로 만족할 것이네. 그러나 부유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은 유혹과 올가미에 떨어질 걸세. 또 바보 같고 해로운 많은 욕망에 빠져들 걸세. 그것들이 사람을 멸망과 파멸에 빠뜨린다네. 돈을 좋아하는 것이 모든 것의 뿌리이니까 말일세. 어떤 사람들은 돈에 욕심부리다가 빗나가 믿음에서 벗어났네. 많은 고통으로 스스로를 후벼판 것이지. 아, 하나님의 사람아, 그대야말로 이런 것들을 피하시게. 의와 경건과 믿음, 사랑과 견딤과 온유함을 뒤쫓으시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시게. 영원한 생명을 꽉 붙잡으시게. 그대는 영원한 생명을 받도록 부름받았으며 많은 증인들 앞에서 훌륭한 믿음의 고백을 했네. 내가 그대에게 단단히 명하네. 만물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또 본디오 빌라도를 앞에 두고 훌륭한 믿음의 고백으로 증언하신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서 명하는 것이네. 그대는 계명을 지켜서 점도 없고 흠잡힐 데도 없도록 하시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이 나타나실 때까지 말일세. 정한 때가 되면 하나님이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보여주실 것이네. 하나님은 복되신 분, 홀로 통치권을 쥐신 분이시네. 임금으로 다스리는 이들의 임금님이시고 주인 행세하는 이들의 주님이시네. 하나님은 홀로 죽지 않으시는 분이시며 다가갈 수 없는 빛 속에 거하시는 분이라네. 사람들 가운데 누구도 그분을 뵌 적이 없고 뵐 수도 없네. 하나님께 명예와 영원한 힘이 있기를. 아멘. 그대는 지금 세대에서 부유한 사람들에게 단단히 명하여 스스로를 높게 생각하지 말라고 하시게. 또 안전하지 않은 부유함에 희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희망을 두라고 하시게. 우리에게 모든 것을 넉넉하게 갖추어 주셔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말일세. 선한 일을 하고 좋은 일들에 부유해지라고 하시게. 잘 나눠주는 사람, 같이 나눠 쓰는 사람이 되라고 하시게. 그러면 그들은 장차 다가올 날에 대비해서 스스로를 위해 좋은 터를 쌓아 올리게 될 것이네. 진짜 생명을 붙잡게 되도록 말일세. 오 디모데, 맡겨진 것을 잘 지키시게. 저속한 헛소리와 지식이라는 가짜 이름을 붙인 반론들로부터 비켜서시게. 몇 사람은 그 지식을 내세우면서 믿음에 대해서는 빗나가 버렸네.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